잡혔다! 바코드님 한 개 감사합니다. 종족 뭐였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릴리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보, 상대 점수 2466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캠잡이가 입이 귀에 걸려. 아, 저는 그런 거 아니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임 잡혀서 기분이 좋아서 그래요. 저그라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테란이면 블랙 할게요. 그럼 그쪽. 아니 저그면. 아니 토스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예, 토스인 거 사실 확신 가지고 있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엠베 안 때리면 곤란한데? 이거 엠베 안 때리면 곤란한데요? 어? 그치, 엠베 때려야지. 엠베 안 때리면 저는 손해 없어요. 그쪽이 손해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아! 진짜 와! 와! <laughs> 와, 에너지 오씨. 와, 깜짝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와, 깜짝이야. 아, 취소하면서 깜짝 놀랐네. 와, 진짜 이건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포 게임 하는 줄 알았네, 방금. 와. 아, 나 진짜 놀란 줄 알았네. 진짜 깜짝 놀랐는데? 오늘 좀 소름 돋지 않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나를 의심하겠어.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아, armory build 안 해야겠다.
목표 위치는
Armory build 하지 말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임 괜히 오래 간다. 영호야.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마 너야? 어.
알겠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갑니다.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기꺼이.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그나마 있구나.
기꺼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어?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기꺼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이동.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기꺼이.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아, 좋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이동.
뭐랄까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아, 빠른데? 누구냐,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전진 앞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부속 건물 완성.
보고드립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과저.
갑니다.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전진 앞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대기 중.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SCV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동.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대기 중.
본부 지시 바랍니다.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과저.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기꺼이.
골리앗 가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시스템 작동 중.
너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끼라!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골리앗 가도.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명령을
아군이 공격받고
교신기
내려주십시오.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무선 교신기 가도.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전진 앞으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미네랄이
시스템
바랍니다.
부족합니다.
작동 중.
갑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네. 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다 어디 갔어?
통신 개시.
이번에 다 죽었다고?
무선 교신기 가도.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도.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전진 앞으로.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왜 이렇게 잘하냐?
갑니다.
아, 왜 이렇게 잘하는 사람만 걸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갑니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갑니다.
목표 확인 완료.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겨주세요. 제발요. 한 번만요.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착하게 살게요. 아, 진짜로.
기지가 공격받고
아, 나 진짜 착하게 살 거야.
이동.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동.
목표 설정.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씨.
시스템 작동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지키는데요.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확인 완료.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갑니다. 완료.
확인했다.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목표 확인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수신 완료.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이길게, 한 번만.
목표 확인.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와, 씨! 잘하네? 와, 나 진짜 진 줄 알았네, 진짜로. 와. 7점 주는 토스였어? 한 번만 더 돌려보라. 한 번만 더 돌려보라.
아, 우리 검찰청님이 또 이영호게.
대구검찰청님 별풍선 205개 감사합니다.
아유, 검찰청님 이영호게 고맙습니다.
이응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호게 또 감사합니다. 와, 씨, 이기네. 또 이겼다. 한 번만. 와, 알아주시네 또 이렇게. 아, 또 92개 고맙습니다.
UMNECON님 별풍선 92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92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95개 고맙습니다. 뭐 오바야. 나 진짜 지는 줄 알았단 말이야. 나 진짜 저타 마인드였어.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